ETN 연예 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 Everyday 걸스데이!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윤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겨운입니다.
안녕하세요.
계절이 바뀌고 옷차림이 한결 가벼워지면서 왜 이렇게 옷이 없지? 저번 여름엔 뭘 입었지? 하는 고민이 생겨나고 있을 즈음인데요. 연예계 대표 패셔니스타들이 직접 올여름 유행 예감 패션을 전해주었습니다. 집중하세요. 매일같이 많은 관광객들이 오가는 패션의 메카 명동. 일상생활 파괴범 귀요미 이현우 군은 상쾌한 스트라이프 셔츠와 화이트 팬츠 위에 개성 있는 허리띠와 빨간 카디건 등으로 포인트를 주며 은밀하고 위대한 훈남 패션을 완성했고요. 마성을 가진 어린 왕자 윤시윤 씨. 아무나 함부로 입을 수 없는 민트색 팬츠를 멋스럽게 소화하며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는 서머 패션을 선보였습니다.
아, 예, 지금 좋은데요. 네, 왠지 한번 이렇게 오면은 옷을 좀 잘 입고 다녀야겠다는 <laughs> 생각도 들고요. 네, 또 이렇게 좋은 기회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그렇다면 스타들이 직접 밝힌 올여름 유행 예감 패션은 무엇이 있을까요? 전격 공개합니다.